내 회사의 연매출이 2억 수준이야. 만약에 법인이 세금을 덜 낼까? 개인 사업자가 세금을 덜 낼까? 안녕하세요. AI 정석의 순입니다. 요새 너무 핫한 주제죠? 오늘 알아볼 AI는 서치GPT와 퍼플렉시티 그리고 젠스파크 AI입니다. 이 세 개 AI 전부 생성형 AI고 프롬프트에 검색하는 방식으로 외부 데이터들을 참조해서 가져와 주는데요. 오늘은 이 세 개의 AI들의 기능을 소개해드리고 검색도 같이 해보면서 기능에 따라 언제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치GPT인데요. 이 서치GPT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트렌드를 반영해서 마케팅과 이런 추세 분석을 위해 설계된 도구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특징이 첫 번째로 서치GPT는 구글 트렌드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최신 트렌드와 관심사를 실시간으로 반영해줘요. 예를 들어 특정 키워드가 현재 얼마나 주목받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를 기반으로 컨텐츠를 작성하거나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 AI로 미국 대선을 예측할 수 있을까? 역시 서치GPT로 현재 트렌드를 분석해서 만든 영상이에요. 두 번째 특징은 유료 서비스라는 점입니다. 서치GPT는 유료 서비스이지만 그만큼 다양한 API를 통합해서 굉장히 넓은 정보를 제공하는 것 같아요. 마케팅 전략이나 바이럴 전략을 마련할 때 중요한 게 사람들의 현재 진짜 민심을 파악하는 것이거든요. 특정 커뮤니티의 글들을 가져오라고 질문하면 관련 글들을 스크래핑해 알려주기 때문에 모니터링한 후에 현재 민심을 진단한 후 그에 맞는 작전을 세울 수가 있어서 특정 키워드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이 필요할 때 유용한 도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스포츠 조선에서 링크를 가져와서 알려준 걸 알 수 있죠. 우리나라가 쿠웨이트를 상대로 이긴 기사인 것 같고요. 특정 커뮤니티의 글들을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앞으로 넘어가면은 이 월드컵 예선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이 커뮤니티들의 다양한 반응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월드컵 예선이 어떻게 진행될지, 축구하면 유명한 곳이 어디 있죠? 여러 커뮤니티에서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FM 코리아, 더쿠, DC 인사이드 등등 다양한 커뮤니티들에서 정보 가져와줘. 링크도 부탁해. 이런 식으로 특정 내용에 대해서 포멀한 뉴스 기사나 블로그 글 말고 날 것 그대로의 사람들의 반응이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런 식의 커뮤니티를 지정해서 의견을 달라고 하면은 이런 정보들을 가져와 줍니다. 다른 주제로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너무 정치적인 질문을 하기는 좀 어려우니까 수능 등급 컷에 대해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수능 등급 컷이 어떻게 나와 있어? EBS는 국어 영어 1등급을 표준점수 130, 수학 1등급을 133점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이번 수능은 불수능이야? 물수능이야? 물수능에 가까웠다. 그렇네요. 아무튼 서치 GPT의 세 번째 특성은 실시간으로 GPT한테 물어볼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 굉장히 편한 게 서치 GPT로 최신 정보, 이를테면 이번 수능은 어땠는지에 대한 데이터를 불러온 뒤에 이것에 대해 궁금한 점을 챗 GPT로 바꿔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2025학년도 대학별 지원 일정 알려줘. 수시 모집은 이미 끝난 것 같고요. 정시 모집은 24년 12월 31일 화요일부터 1월 3일까지 대학별로 3일 이상 진행된다고 하는데 관련한 내용 표 형태로 정리해줘. 이런 식으로 나온 데이터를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보고서 제작이나 다른 문서 작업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보면 특징들이, 링크들의 특징을 한번 보면요. 뉴스 기사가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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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어도 9월, 8월, 8월, 5월. 아까 질문했던 축구를 보면은 링크를 보면 다 그래도 좀 최신이죠. 10월 17일, 6월 29일, 10월 8일, 10월 15일, 10월 19일. 이 서치 GPT는 그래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빠르게 업데이트돼야 되는 트렌드 분석이나 마케팅에 유용한 도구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도구는 퍼플렉시티인데요. 이 도구는 자료 검색에 최적화되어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도서관에 책을 여는 기분이 드는 AI인데요. 특징 첫 번째로 자료 검색 최적화입니다. 여기 탭을 누르면은 웹, 학문, 수학, 소설, 비디오, 글쓰기 다양한 곳에서 이제 검색을 할 수 있고요. 퍼플렉시티 특징은 검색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게 특징입니다. 삼성전자의 현재 상황은 어때? 라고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답변을 주고 링크를 찾아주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지금 기본 기능인데도 이 정도 속도면은 프로를 누르고 하면은 더 빨리 찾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한 검색이 아니라 이런 원하는 정보에 대한 깊이 있는 자료들, 정확한 출처를 좀 손쉽게 탐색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과거에 서치 GPT가 나와 있지 않았을 때 대부분의 출처가 좀 정확해야 되는 작업들은 다 퍼플렉시티를 이용해 작업을 했었어요. 반도체 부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고요. 파운드리 사업 부진, 범용 D램 수요 부진, 기술 경쟁력이 떨어지고 주가 하락, 투자자 신뢰 하락, 대응 전략은 어떻고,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퍼플렉시티 특징 두 번째는 스페이스라는 기능이거든요. 스페이스라는 기능인데 퍼플렉시티의 스페이스는 파일 업로드와 개인화된 정보 관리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목을 AI의 정석, 회의록, 설명은 시장조사, 시장조사 스페이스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자 지침을 AI한테 항상 리스트 형식으로 출력이라고 해보겠습니다. AI 모델은 기본인데 프로를 쓰고 싶으시면 결제를 하셔야 되고요. 계속 눌러보면 여기 보시면은 링크를 복사해가지고 넘기게 되면은 누구든 여기 들어와서 이 회의록이란 곳에 쓰여진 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스레드로 질문을 할 수 있어요. 현재 AI 시장의 현황을 조사해줘. 프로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현황을 조사를 해준 것 같고요. 아니네요. 달러네. 전 세계 단위 찾아준 것 같습니다. 전 세계의 인공지능 시장 규모를 알려준 것 같고요. 2029년까지 연평균 성장률 20% 예상하고 있고요. 현대 전용 AI 시장. 현대 전용이 어떤 걸까요? 현대 전용 AI 시장. 이 현대 전용 AI, 아마 현대를 대상으로 한 게 아닌가? 아, 현대 전용이라는 거는 modern warfare market이라네요. 현대전. 그러니까 그 현대의 전쟁, 현대의 전쟁용 AI 시장, 그러니까 방산 시장이죠. 연평균 성장률이 31.46%, 굉장히 가파르네요. 생성형은 더 높습니다. 연평균 성장 50%. 주요 기업 구글과 IBM, 오픈 AI는 없네요. 퍼플렉시티도 없는 것 같고, 기업들은 제휴 인수 솔루션 개발 등에 투자 중, 제조, 금융, 헬스케어.
대규모 언어 모델, 퍼플렉시티나 GPT 같은 것들이죠. 이런 식으로 찾아놓으면 계속 후속 질문을 할 수 있고요. 여기에 이런 PDF나 텍스트 파일 등을 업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저장된 공간에 이런 식으로 정보가 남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thread를 여러 개 마련을 해두면은 이제 AI의 정석 회의록에 들어가면 이 회의록에 맞는 thread만 놔야겠죠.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특정한 자료를 찾기 위해 매번 홈으로 가서 질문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공간에 들어와서 아, 이전에 이런 회의록 작업을 할 때 어느 자료를 참조했었지? 아, thread 이런 내용이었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여러분 노션 아시죠? 저 노션 자주 쓰고 있는데 노션이 이 기능을 쓰기 위해 노션 기능에 GPT API를 넣어가지고 노션 AI 서비스를 출시를 했잖아요. 퍼플렉시티도 로그인 시 노션처럼 협업이 가능하도록 공간, 저장소를 제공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특징은 무료라는 점입니다. 퍼플렉시티는 기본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5번에 한해서 프로 검색을 지원하는데 검색 5번이 끝난 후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또 프로 검색이 가능해요. 구글 계정이 여러 개 있으시다면 원하는 만큼 사용하실 수 있겠죠. 한마디로 퍼플렉시티는 빠른 검색 그리고 개인화된 파일 관리를 필요로 하는 분께 특히 유용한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젠스파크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도구의 핵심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퍼플렉시티와 같은 무료 출처 기반 검색 기능입니다. 구글 회원가입만 하면 사용 가능하고 퍼플렉시티만큼 빠르지는 않지만 준수한 검색 성능을 보여주고요. 가끔 퍼플렉시티가 참조하지 않는 특이한 사이트들을 알려주기도 합니다. 아마 성장률이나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할 거예요. AI가 바로 그림까지 그려주네요. 32년까지, 한 10년, 아직 24년이기 때문에 한 8년 남았죠. 급격한 성장을 예상하고 있다고 하고요. 약 200조 원, 2023년 규모가 그렇다는 거고 연평균 성장률이 굉장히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생성 AI와 비전 AI 발전이 있습니다. 비전 AI는 자율주행차, 보안. 이 정도면 무료 앱치고 퍼플렉시티랑도 비견될 만큼 괜찮은 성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렇게 도표까지 그려주는 걸 보니까 바로 이미지를 복사해서 혹은 저장해가지고 데이터를 쓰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 특징은 스파크 페이지라는 곳인데요. 페이지 주제를 정하면 할 수 있습니다. AI 시장조사라는 보고서를 쓴다고 생각하면 이 스파크 페이지는 전형적인 노션 스타일의 협업이 가능한 글쓰기 스토리지인데요. 퍼플렉시티의 방금 소개드린 스페이스 기능과 굉장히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결정적으로 다른 부분은 퍼플렉시티는 특정 thread들을, 그러니까 특정 주제로 검색한 thread를 모아놓은 스페이스를 하나씩 가질 수 있다고 보시면 된다면은 이 스파크 페이지는 말 그대로 젠스파크 AI를 이용한 이런 보고서를 쓸 수 있는 공간을 할당해 줍니다. 이 AI 시장조사와 같은 단어들도 시장조사, 최신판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고요. 노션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로딩이 끝난 후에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노션처럼 여기에 추가적으로 무언가를 입력하고 또 지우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이 링크를 주게 되면은 이 페이지에 쓰여진 것들을 다 같이 이제 볼 수 있고요. 아직까지 젠스파크가 베타 버전이라서 그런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좀 매끄러워 보이진 않아요. 조금 UI가 덜 예쁜 편이죠. 여러분이 만약에 보고서를 쓰신다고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혼자 쓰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여러 팀원들이 모여서 같이 보고서를 쓰거나 제안서나 이런 문서들을 작성할 때 링크를 줘서 다 같이 이 보고서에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한 뒤에 이 페이지에 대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여기에 질문하면 젠스파크의 답변을 또한 받을 수가 있거든요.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영감과 통찰로 생성된 소스, 이건 지우고 이런 식으로 젠스파크가 조사해서 이런 글들을 생성하고 이걸 바로 보고서 형식으로 작업할 수 있게 이제 된 거고요. 되게 익숙한 UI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보면은 다 embedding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추가가 가능해요. URL을 입력하면요. 아무 URL이나 한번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하나 가져와 보겠습니다. 링크를 가져오면 embedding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유튜브 링크를 입력하면은 바로 유튜브 링크를 클릭해서 볼 수 있도록 embedding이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옆에 이 페이지에 대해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젠스파크 AI의 점유율 간단하게 조사해줘 라고 누르면 또 다른 검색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소개와 투자 및 가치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나왔는데요. 이거를 추가하면은 바로 밑에 이런 식으로 스파크 페이지에 넣을 수 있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협업이 가능하고 다 같이 같은 페이지를 보면 작업이 가능한데 AI를 입력함으로써 서로의 지식들을 또 쏟아놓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생산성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팀원들과 함께 실시간으로 작업하기에 되게 유용하실 거예요. 젠스파크 AI의 세 번째 특징은요, 바로 Autopilot Agent입니다. 저도 이 기능을 꽤나 많이 이용을 해봤는데요. 이 기능은 AI가 프롬프트에 입력한 데이터의 진위 여부를 판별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대신 자료조사를 해준다는 것보다 질문을 통한 대규모 스크래핑을 통해서 교차 검증을 통해 질문한 내용이 맞는지 틀린지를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저도 꽤 깜짝 놀란 기능인데요. 제가 미리 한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명동역 근처에 카페를 차리고 싶은데 서울 중구 명동 어디에 차리는 게 좋을까? 임의로 한번 물어봤는데 출처를 149개를 검토해 옵니다. 높은 유동인구와 상업적 잠재력을 가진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직접적인 비교 데이터는 부족합니다. 프레임워크는 제공되었지만 일일 평균 유동인구는 약 41만 명, 직접적인 비교 데이터는 모자랍니다. 이런 식으로 뉴스 기사를 검색한 후에 본인이 하이라이트까지 쳐가지고 가져옵니다. 굉장히 보고서 작성하실 때 되게 유용하실 거예요. 명동 상권 살아있네. 커피점 월 매출 1억 6천만 원. 명동 상권은 전국 상가 평균 공실률의 8.3%의 절반 수준이라고 하네요. 데이터가 부족하다. 어떻게 다른가요? 질문을 한 개 더 보겠습니다. 내 회사의 연매출이 2억 수준이야. 만약에 법인이 세금을 덜 낼까? 개인 사업자가 세금을 덜 낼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처음에 젠스파크가 진술을 분석을 합니다. 세금을 비교하고 세금 차이를 분석하고 수많은 정보들을 교차로 확인을 합니다. 예비 요약을 합니다. 한번 25개의 증거를 검토한 결과 2억 원 수준에서 법인이 개인보다 세금을 덜 낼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분석은 이러합니다. 하지만 자기가 알아서 또 반성을 합니다.
그러나 과세 표준에 대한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는 세금 비교의 정확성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실제 세금 상황이 다를 수 있음을 유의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반성하고 새로운 탐색 각도를 또 추진을 합니다. 새로운 이런 진술들을 스스로 만들어내고요. 이 진술에 맞는 정보들을 또 찾아냅니다. 국세청에서도 찾고요. 한국납세자연맹에서도 찾고요. 세이브택스에서도 찾고요. 토스, 블로그 다 뒤지는 것 같습니다. 예비 요약을 하면은 70개의 증거를 검토한 결과 덜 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법원은 2억 원까지 9%, 개인 사업자는 1,200만 원 초과하는 경우 15% 이상의 세율. 이렇기 때문에 법인이 개인 사업자보다 세금 부담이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이 내용에 대해 반성을 하고요. 이거를 수없이 반복한 다음에 최종 요약을 가져옵니다. 저도 이런 애매하지만 조금 궁금한 주제들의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선 다음 영상에서 한번 제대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평은 젠스파크는 협업과 자동화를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에게 좀 적합한 도구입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SearchGPT, 퍼플렉시티, 젠스파크는 각각 다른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트렌드 추적이 중요하다면 서치 GPT를 사용하시고요. 깊이 있는 자료 검색과 개인화된 정보 관리를 원하신다면 퍼플렉시티, 협업과 자동화를 원하신다면 젠스파크가 적합합니다. 여러분의 비즈니스나 프로젝트에 맞는 도구를 잘 선택하셔서 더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작업을 경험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